여보, 개덥다. 뭐야, 오늘 브이로그야?
네, 오늘은 브이로그입니다.
그럼 화장을 했죠. 화장을 안 했잖아요, 사실.
예?
안내를 종료합니다.
조용. 이불 못 가게, 이불, 이불, 이불.
일로 와.
여보, 여보, 애들 이불 못 가게.
여보야. 무서워.
그래도 못 가게 막아. 안 더러워지게. 오구, 좋아, 좋아, 좋아.
일로 와봐.
대신 풀어줘. 일로 와. 우와.
그리고 우리는 짐을 가지고
아, 내가 가져올게. 한 명은 보고, 애들 보고 있어야지. 야, 너 어디가?
하루 어디가?
하루야? <laughs>
하루 일로 와.
하루.
엄마 간다.
엄마.
어이구, 어이구, 초코. 시온 일로 와. 초코야 일로 와.
너무 신기해. 얘도 오랜만에 뛰구나.
그지? 시온 일로 와. 내려와. 야, 왜 글로 내려와? 시온아 돌아. 시온 일로 와. 일로 돌아. 일로 와.
야, 다 있어.
시온 일로 와.
우와, 오늘은 펜션 하루 초코 어디 갔어? 아, 빼고. 아, 저희는 이동이에요. 이동. B동? B동. 하, 날씨가 너무 덥다. 이거 누구 거예요?
이거 우리 애들.
우리 애들 거예요? 이거 무슨 부위예요?
이거 아롱사태.
아롱사태. 이게 어디에 좋아요?
애들 간식으로 많이 먹는데.
그렇대요?
응.
너무 조용하니까 우리 denyang이 유튜브를 켜놓고 조금 힘들어? 아롱사태 특수부위라 괜찮아.
와, view 이쁘다. 데이지도 한번 나가볼래? 일로와, 나가보자. 초코. 여보 한번 나와봐. 시온아, 시온이 나와. 데이지 일로와. 여보 한번 나와봐. 여보가 안 오니까 데이지도 안 온다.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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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야. 하루 아빠 간다. 하루 안녕. 아빠 간다. 데이지도 나와야지. 엄마 옆에만 있으면 되겠어. 아이고 재밌어. 봐봐, 데이지 이제 나가는 거 봐. 엄마 나가니까. 데이지 가자. 안 온다니까.
가자.
엄마 하루 오는 거 봐. 초코도 와. 시온이는 뭐다.
시온. 시온아, 돌아서 와야지. 이걸로 어떻게 올라가.
저것들 무법자요. <laughs> 오메 우하루.
안 돼.
얘 어디 갔어? 초코야, 여기 있잖아.
아들, 나와.
몸이 신나. 몸이 신나. 어? 초코. 초코야.
들어가자, 이제. 가자, 시온이. 집으로 가자. 가자, 내려가.
데이지 기분 좋아. 오, 메뚜기들.
벌레 너무 많아.
메뚜기들. 시원이는? 어?
저거 일로 들어가. 우와!
우리 시원이만 수영했어?
야, 잡아줘, 잡아줘. 하루야. 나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야!
아니?
아들 일로 와봐, 엄마 뒤. 아, 저 어떻게 웃겨?
하루야, 너 왜 들어간 거야, 근데 진짜로? 지금 데이지가 망설이고 있어.
수영 잘해, 시온이.
하루.
시원해.
잡아줘, 잡아줘.
아유, 발판이 안 깊어.
응, 아니야. 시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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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온 일로 와. 시온. 아, 네. 시온이 왔다. 왔다, 내 새끼. 지금 애들 수영장에서 수영하고 있어요. 초코는 빠져 있어요. 아, 딸내미 놀랬어, 놀랬어, 얘들.
저기요, 왜 들어가셨어요? 왜 들어가셨어요?
그냥 말려도 되겠다.
아니, 다 그냥 말려도 돼. 점프하려고? 들어가고 싶어? 초코, 일로 와.
초코 일로 와봐.
어이치, 이 등 봐라.
말랐지?
잘 말러.
시온아, 뛰지 마.
안 왔냐? 응? 이미 늦었어.
안 젖었어, 아직 머리.
쟤 가는 것 봐.
언니 머리 아직 살아있으니까 와요. 아, 네. 빨리 와요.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아니야.
들어오고 싶지? 들어오고 싶지, 하루. 하루 들어오고 싶지? 뭐? 장난감 보려고 한다.
어떡해? 씻길 거야?
노을 지니까 이뻐지는구만.
제 다리가 지금
아. <laughs> 밤 되니까 그나마 좀 선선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다.
데이지 올라가.
<laughs> 하루 쫄았어.
바로 내려와. 귀여워.
아니, 우지, 우지, 우지. <laughs> 하루 쫄았어.
어디가 너?
<laughs> 내려와야 되는데.
바로 가서 띠띠해.
하루 띠띠. 띠띠 하고 와, 가자.
언니 왜 안 나와요? 여기 시원한데요?
여기 앉아있으면 시원해. 데이즈, 음메, 야, 너는 너무 축축하다, 야.
귀여워.
엄마 뛴다. 어디가, 너희들. 엄마 간다. 관심 없어. 귀여워. 나 전원 버튼 안 누르고 있었네.
우리도 먹을 건데.
와, 맛있죠. 너무 맛있겠다.
아빠 아니야? 어, 원래 여기 반은 호일 감자서 먹잖아요. 버섯이랑 이런 거. 아, 바람. 아, 연기. 놀래워.
애들이 침대를 오염시킬 것 같아서 담요를 하나 깔았어요.
그냥 안 있어.
시원아 가자. 일로 와. 시원이 일로 와. 초코. 하루 어디 갔어? 하루. 동생. 하루야. 하루 어디 갔나? 옳지.